저게 진짜 사막에서 자란 채소라고. 식탁 위에 놓인 신선한 상추를 보고 한 외국인은 도무지 믿을 수 없다는 듯 손을 떨며 바라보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척박한 땅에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데요. 과연 이 황량한 사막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제 이름은 라시드 알파룩입니다. 저는 사우디아라비아 왕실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창밖을 바라보면 한없이 펼쳐진 황금빛 모래 언덕이 보였어요. 사우디아라비아는 국토의 구십오 퍼센트가 사막입니다. 우리는 세계 최대의 석유 생산국 중 하나지만 식량 재배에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식량 자급률은 이십 퍼센트 미만이었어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 이상을 수입에 의존했고 매년 식량 수입에 오백억 달러 이상을 지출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국제 정세가 불안정해져 주요 식량 수출국들이 공급을 줄이거나 가격을 올린다면 우리 국민들은 심각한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사무실에서 회의를 하던 중 컴퓨터 화면에 나타난 통계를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온 국민이 먹는 곡물, 과일, 채소 대부분이 외국에서 들어오고 있었고 국내에서 생산되는 식량은 극히 일부였습니다. 만약 우리가 자급자족할 수 없다면 이 나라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질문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사막 농업이 발전하고 있으며 이스라엘과 유에이이는 이미 최첨단 기술을 이용해 식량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은 드립관개 기술과 태양광을 활용한 해수 담수화 시스템으로 사막 한가운데에서도 농작물을 길러내고 있었습니다. 이 기술을 우리나라에 도입하면 어떨까? 저는 고민을 거듭하다가 직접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농업 기술을 조사하고 전문가들과 논의하면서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충분히 식량을 생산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자본과 인프라였습니다. 우리나라는 하루 평균 기온이 사십 도를 넘나들고 연평균 강수량은 백 밀리미터 미만이었습니다. 물이 부족한 상황에서 기존 방식으로 농업을 하기엔 불가능에 가까웠죠. 따라서 우리는 전통적인 농업 방식이 아닌 최첨단 기술을 적용한 사막 농업을 구축해야 했습니다. 저는 여러 국가들의 성공 사례를 분석하며 해결책을 고민했습니다. 해수 담수화 기술이 가장 먼저 떠올랐어요. 바닷물을 정화해 농업용수로 사용하면 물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실제로 사우디아라비아는 전 세계 해수 담수화의 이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었어요. 이 기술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면 사막에서도 물 걱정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또 하나 떠오른 것은 태양광 에너지였습니다. 사막은 햇빛이 강렬하기 때문에 이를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면 비용을 절감할 수 있었어요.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 온실을 운영하면 에너지 걱정 없이 식물을 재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다음으로 고민한 것은 공간 문제였습니다. 사막 한가운데에서는 경작지가 넓지 않기 때문에 수직 농업이 효과적일 것 같았어요. 수직으로 층층이 식물을 재배하면 물과 공간을 아껴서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었죠. 스마트팜 시스템을 접목하면 온도와 습도를 자동으로 조절해 최적의 환경을 유지할 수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도 중요했어요. 저는 드립관개 시스템을 떠올렸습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물이 땅에 낭비되지 않고 직접 뿌리에 전달돼 사용량을 오십 퍼센트 이상 절감할 수 있었어요. 사막과 같은 극한 환경에서는 필수적인 기술이었습니다. 이 기술들을 조합하면 사막에서도 농작물을 생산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문제는 투자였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자본과 정부의 지원이 필요했습니다. 저는 정부 관계자들을 만나 보고서를 제출하고 여러 기업들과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회의적인 시선도 있었습니다. 사막에서 농사를 짓겠다고? 미쳤군. 이런 반응이 많았어요. 그러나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리야드 근처의 작은 마을을 지나가던 중 저는 한 농부를 만났습니다. 그는 수십 년 동안 사막에서 농사를 짓기 위해 고군분투해왔지만 기후변화와 물 부족으로 인해 점점 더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의 지친 얼굴을 보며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프로젝트가 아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의 미래다. 저는 정부와 민간 기업이 협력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석유로 번 돈을 단순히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투자로 전환해야 했어요. 사막의 모래바람 속에서도 우리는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먼 미래, 이 황량한 땅이 푸른 오아시스로 변하는 날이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막에서 시작된 저의 도전이었습니다. 국제농업박람회에 참석했던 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제 마음속에는 희망과 의심이 한꺼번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박람회장은 농업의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술을 선보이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제가 눈을 돌리는 곳마다 밝은 현수막과 다채로운 전시물, 그리고 농업 문제를 해결하려는 활발한 토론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단 한 가지 생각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혹독한 사막에 해결책을 가져올 수 있을까? 박람회를 거닐다가 어느 순간 이코그린텍라는 간판이 붙은 한국 부스에 눈길이 머물렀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의구심이 들었어요. 한국? 스마트폰과 자동차로 유명한 한국인데 사막 농업에 무슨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호기심이 저를 이끌었고 천천히 그 부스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한국팀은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어요. 그들은 친근한 미소와 자신감 넘치는 눈빛을 보여주었습니다. 부스 안에는 선명한 사진, 도표, 그리고 작은 영상 스크린이 가득했어요. 영상 속에서는 외부는 뜨겁고 건조한데도 차가운 조명 아래에서 상추, 토마토, 오이 같은 신선한 채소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은 끝없이 펼쳐진 건조한 모래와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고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한국 전문가 중 한 명인 동현 씨가 다가와 말을 걸어주었습니다. 그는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한국의 스마트팜 시스템에 대해 설명했어요. 저희 시스템은 사물인터넷 센서, 태양광 패널, 자동화된 관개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물 사용량은 기존 농업 방식보다 칠십 퍼센트 절감되며 혹독한 사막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의 설명은 명확했고 저는 그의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하며 들었습니다. 그는 온실 내부의 온도, 습도, 빛의 세기를 실시간으로 조절하는 기술을 소개하며 작은 센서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장치는 실시간 데이터를 컴퓨터로 전송하여 언제 얼마만큼의 물을 공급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분석해준다고 했어요. 저는 하지만 이 시스템이 우리 사막에서도 정말 작동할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동현 씨는 자신감 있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미 두바이와 사우디 일부 지역에서 실험이 진행 중이며 수확량이 기존보다 사십 퍼센트 증가한 사례가 있습니다. 외부 날씨에 관계없이 온실 내부 환경을 완전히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조건에서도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의 답변에 저는 희망을 느꼈어요. 제 눈앞에는 우리 사막이 푸른 생명으로 가득 찬 모습이 아른거렸습니다. 그날 저는 한국팀과 깊이 이야기 나누며 스마트팜 시스템의 가능성을 고민했습니다. 스마트팜은 단순한 농업 기술이 아니라 새로운 사고방식이었습니다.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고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혁신이었어요. 저는 사막에서 고군분투하는 농부들과 걱정에 찬 가족들을 떠올리며 이 기술이 그들에게 꼭 필요한 해답이 될 수 있을지 생각했습니다. 부스를 떠나면서 제 마음은 새로운 꿈과 가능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약속했어요. 이 기술을 우리 사막에 도입하겠다. 이 만남이 제 인생과 우리나라의 미래를 바꿀 여정의 첫걸음이 될 줄은 그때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한국 부스를 방문한 후 저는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스마트팜 시스템을 직접 보고자 한국으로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기대감과 약간의 긴장이 공존했어요. 한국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나라였고 그곳에서 제가 찾던 답을 발견할 수 있을지 궁금했어요. 짐을 챙기고 동료들에게 작별 인사를 한 후 사막 농업의 미래를 바꿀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한국행 비행은 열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창밖을 바라보며 푸른 하늘과 부드러운 구름, 그리고 활기 넘치는 도시를 상상했어요. 마침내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저를 맞이한 것은 따뜻한 공기와 활기찬 분위기였습니다. 공항은 다양한 언어가 오가는 사람들로 북적였고 모든 것이 새롭고 흥미로웠어요. 공항에서 연구소까지 가는 길은 인상적이었습니다. 높은 빌딩, 반짝이는 네온사인, 그리고 정돈된 거리와 공원들이 눈길을 끌었어요. 사우디아라비아의 광활한 사막과는 완전히 다른 세계였어요. 빠르게 발전하는 도시를 보며 한국이 어떻게 작은 나라에서 혁신적인 기술, 강국으로 성장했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연구소에 도착하니 한국 스마트팜 연구팀이 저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어요. 그중 박동현 박사가 저를 안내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는 미소를 띠며 말했어요. 한국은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지이고 농업을 위한 땅과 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방울의 물도 아끼는 스마트 농업 기술을 개발해야 했습니다. 연구소 내부는 첨단 기술이 집약된 공간이었어요. 한쪽에서는 수십 개의 모니터가 실시간으로 온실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었고, 다른 한쪽에서는 엘이디 조명 아래에서 상추, 토마토, 오이 같은 채소들이 자라고 있었어요. 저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식물들이 흙이 아닌 영양분이 포함된 물에서 자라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온실을 둘러보며 박동현 박사는 설명을 이어갔어요. 그는 온도와 습도, 빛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아이오티 센서를 가리키며 이 센서들이 최적의 생장 환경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어서 태양광 패널이 설치된 지붕을 가리키며 전력은 태양광 에너지를 활용해 비용을 절감하고 친환경적으로 운영됩니다. 라고 덧붙였어요. 그는 수경재배 구역으로 저를 안내하며 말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흙 대신 영양분이 포함된 물을 이용해 작물을 재배합니다. 덕분에 물 사용량이 기존 농업 방식보다 구십 퍼센트 절감됩니다. 에이아이 기반 자동화 시스템도 소개해 주었어요. 이 시스템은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급수와 조명을 자동으로 조절하기 때문에 노동력도 훨씬 절감됩니다. 덕분에 연간 천 제곱미터당 백 톤 이상의 작물을 생산할 수 있고 기존 방식보다 네 배 높은 생산성을 자랑합니다. 이 기술이 사막에서도 효과적으로 작동할까요? 이미 두바이와 네바다 사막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어요. 결과적으로 기존 노지 재배보다 수확량이 사십 퍼센트 증가했고 물 사용량은 칠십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그의 설명을 듣고 저는 이 기술이 사우디에서도 충분히 적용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연구소를 둘러보면서 직접 실험 중인 스마트팜을 체험할 기회도 있었습니다. 작은 모니터에는 온실 내부의 온도, 습도, 씨오투 농도, 그리고 작물 성장률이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마치 자연의 생명력이 디지털 데이터로 변환되어 조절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잠자리에 들며 황금빛 모래 대신 푸른 들판이 펼쳐진 꿈을 꾸었습니다. 시원한 유리 지붕 아래에서 농부들이 행복하게 일하는 모습이 떠올랐어요. 한국에서 찾은 혁신적인 아이디어 덕분에 저는 사막을 바꿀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는 스마트팜 시스템에 대해 모든 것을 배우고 싶었어요. 친절한 한국 안내자 동현 씨가 저를 신비로운 일이 펼쳐지는 거대한 유리 건물로 안내해 주셨어요. 건물 안은 밝았고 식물들이 줄지어 자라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이 식물들은 일반 흙 대신 특별한 영양분이 섞인 물에서 자라고 있었었죠. 마치 거대한 투명 상자 속에 아름다운 정원 같았어요. 박동현 박사님께서 여기는 저희 스마트팜 온실입니다. 이곳에서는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벽에 붙은 여러 장비와 센서를 가리키시는 모습을 주의 깊게 보며 들었어요. 그 작은 기계들은 온도, 빛, 습도를 측정하고 있었어요. 이 센서들이 식물이 필요한 완벽한 환경인지 아니면 뭔가를 바꿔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박사님께서는 온실 모형이 놓인 테이블 쪽으로 안내해 주셨었어요. 이 모형은 모든 요소들이 어떻게 함께 작동하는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 태양광 패널은 태양 에너지를 받아서 시스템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전력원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었었죠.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사막의 뜨거운 태양이 이 패널들을 작동시킬 모습을 상상하며 이 기술이 우리 집에도 적용될 수 있을 것 같아 희망을 느끼고 있었었어요. 저는 이 시스템이 정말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혹독한 사막에서도 작동할 수 있을까요? 라고 여쭤보았어요. 박사님께서는 자신감 있는 미소와 함께 네, 가능합니다. 저희 스마트팜 시스템은 외부가 아무리 덥거나 건조하더라도 내부 환경을 완벽하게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어요. 그 대답에 저는 이 기술이 절실히 필요했던 해결책이 될 수 있겠다는 확신이 생기고 있었어요. 걸어 다니시면서 저는 시연이 진행되는 작은 구역도 보았었어요. 한 기술자가 식물의 필요에 따라 자동으로 물의 흐름을 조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식물이 더 많은 물을 필요로 하면 센서에서 신호를 보내고 그에 따라 물이 흐르기 시작했어요. 반대로 충분해지면 물의 흐름이 멈추었죠. 모든 것이 정교하게 관리되고 있는 모습을 보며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었어요. 박사님께서는 저를 건물의 다른 부분으로 안내하시며 스마트팜이 작동하는 모습을 담은 영상을 보여주셨어요.
영상 속에서는 한 사람이 스마트폰으로 전체 시스템을 모니터링하는 모습도 나오고 있었어요. 마치 미래가 제 눈앞에 펼쳐진 듯한 기분이 들더군요. 투어 내내 저는 많은 질문을 드렸어요. 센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컴퓨터가 데이터를 어떻게 분석하는지, 그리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어떻게 설계되었는지 세세한 부분까지 알고 싶어졌어요. 박사님께서는 인내심을 가지고 차분하게 하나하나 답해주시면서 제게 기술의 원리를 쉽게 이해시켜주고 계셨었어요. 그 친절한 태도 덕분에 저는 점점 더 이 시스템의 아름다움을 느끼게 되었어요. 더 배우면 배울수록 저는 스마트팜 시스템에 대한 존경심이 커져만 갔어요. 한국은 전자제품 분야의 선두주자일 뿐만 아니라 창의적인 농업 기술에도 뛰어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한정된 물과 땅이라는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새로운 농업 방식을 개발해낸 그들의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이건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아이디어였죠. 맑은 파란 하늘 아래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비슷한 온실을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시원하게 제어된 온실 내부의 공기가 외부의 뜨겁고 변덕스러운 모래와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모습을 그리며 설렘과 함께 이 기술을 집으로 가져가야겠다는 강한 의지가 생기고 있었어요. 연구소에서의 하루가 끝날 무렵 저는 스마트팜 시스템과 깊은 유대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이 세부 사항들을 배우는 것이 우리나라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단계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아이디어가 가득 담긴 노트와 희망으로 가득 찬 마음을 안고 연구소를 떠나고 있었죠. 이제 배운 지식을 가지고 고향의 미래를 바꾸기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한국에서 스마트팜 시스템에 대해 모든 것을 배웠어요. 저는 희망과 결심을 안고 사우디아라비아로 돌아왔어요. 이 기술이 혹독한 사막에서도 작동할 수 있을지 빨리 보고 싶었어요. 저희 팀과 친절한 한국 전문가분들의 도움을 받아 분주한 리야드 도시 외곽에 첫 파일럿 스마트팜을 설치하였어요. 농장을 설치하기 시작한 날은 매우 더웠어요. 한국에서 가져온 컨테이너 모듈들을 조심스레 내리는 동안 뜨거운 태양이 우리에게 내리쬐고 있었어요. 이 모듈들은 마치 거대한 조립 블록처럼 서로 잘 맞물리도록 설계되었어요. 부드러운 붉은 모래로 덮인 땅 위에 모듈들을 차례차례 배치하였어요. 주변의 사막은 건조하고 텅 비었었지만 저는 이미 새로운 가능성과 흥미로운 변화를 느끼고 있었어요. 모듈들을 조립하면서 저는 한국에서 보았던 아름답고 제어된 환경을 계속 떠올리고 있었어요. 사막 한가운데에서도 식물이 자랄 수 있는 그 제어된 조건을 우리 모듈 안에서 구현할 수 있겠다는 상상을 했어요. 모듈들을 연결하고 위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할 때마다 제 심장은 설렘으로 뛰고 있었죠.
이 패널들은 넘치는 햇빛을 받아 전기로 변환하여 전체 시스템에 에너지를 공급했어요. 모든 것이 자리를 잡자 우리는 시험 가동을 시작했어요. 첫 번째 유리 모듈 안으로 들어가 보니 뜨거운 사막과는 달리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었어요. 내부 공기는 신선하고 서늘하였으며 식물들이 가지런히 줄을 이루고 있었었어요. 한국 방문 때 보았던 것처럼 상추, 토마토, 오이를 심었었고 모든 식물이 건강해 보이며 초기 성장의 징후들이 보이고 있었어요. 저는 스마트 시스템을 확인하느라 여러 날을 보냈어요. 온실 내부의 실시간 데이터를 보여주는 컴퓨터 화면을 꼼꼼히 살피고 있었었어요. 온도는 완벽하였고 물의 흐름은 적절하였으며 식물들은 영양분을 고스란히 흡수하고 있었어요. 잎사귀 위로 작은 물방울들이 부드럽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니 마치 시원한 빗방울이 내리는 듯 했어요. 그 순간 사막 자체가 서서히 변하기 시작한 것만 같았어요. 조금씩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파일럿 스마트팜이 메마른 땅에 생명을 불어넣기 시작했어요. 모듈 안의 푸른빛이 주변 공기까지 변화시키고 있는 것 같았어요. 농장 근처의 모래가 예전보다 덜 건조해졌음을 느낄 수 있었어요. 온실에서 나오는 습기가 조금씩 퍼지며 모듈 바깥에서도 작은 식물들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마치 사막 한가운데에 작은 오아시스가 자라나는 모습을 보는 듯 했어요. 농장을 지나칠 때마다 저는 자부심과 희망이 밀려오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긴 시간과 힘든 노력, 수많은 도전들을 되새기고 있었답니다. 이제 우리 땅에서 푸른 식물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니 그동안의 모든 노력이 보람차게 느껴졌어요. 지역 주민들도 우리 스마트팜을 보러 오기 시작하였고 건강한 채소와 시원하고 제어된 환경에 놀라워하며 감탄했어요. 그들은 질문을 했고 제가 이 새로운 시스템의 작동 방식을 설명하자 집중해서 귀 기울여 들었어요. 변화는 풍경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도 일어나고 있었어요. 한때 건조하고 텅 빈 사막이 서서히 가능성의 장소로 변모하고 있었죠. 저는 이 땅과 깊은 유대감을 느끼며 우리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굳은 믿음을 갖게 되었답니다. 바로 그 순간 저는 스마트팜 시스템이 단순한 신기술이 아니라 희망의 상징임을 확신했었죠. 아무리 힘든 조건에서도 창의성과 노력으로 생명이 꽃필 수 있음을 보여주었던 거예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노력하여 사막에 더 많은 초록의 생명을 불어넣고 우리나라가 자급자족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스스로 다짐했어요. 이것은 아름다운 변화의 시작에 불과하였고 앞으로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기대가 멈추지 않았답니다. 모든 변화들을 돌이켜보면 제 마음은 희망과 자부심으로 가득 찼어요. 스마트팜 프로젝트는 이제 단순한 작은 실험을 넘어 훨씬 더 크게 발전했어요. 파일럿 스마트팜에서 사막 한가운데 초록의 식물이 자라기 시작했던 첫날을 생생히 기억하고 있어요.
이제 그 작은 초록빛이 점점 퍼지며 주변 풍경을 바꾸고 있었어요. 마치 기적을 목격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사람들이 지나가며 밝은 초록잎과 다채로운 채소들을 감탄하며 바라보곤 했어요. 스마트팜 주변의 공기는 더욱 신선해졌고 모래조차도 예전보다 약간 촉촉해진 듯 했어요. 지역의 아이들이 농장 근처에서 놀면서 기술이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모습을 신기하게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는 종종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단순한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설명해 주기도 했어요. 저희의 성공은 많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게 했어요. 한때 혹독한 환경에 힘들어하던 지역 농부들도 이제 스마트팜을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죠. 그들은 배우고자 찾아와 질문을 던졌고 서서히 사막에서도 더 나은 농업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어요. 처음 스마트팜 이야기를 듣고는 믿기지 않아 머리를 저었던 농부 아흐메드 씨가 있었었는데 오늘날에는 이 기술이 미래에 희망을 준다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시기도 하셨죠. 이제 저는 한국을 전자제품과 자동차로만 유명한 나라가 아니라 우리 큰 문제를 해결할 창의적이고 뛰어난 사람들이 있는 나라로 여기게 되었답니다. 제 친구 동현 씨와 그의 팀은 그들의 지식을 아낌없이 나누어 주셨었고 함께 꿈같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매일매일 저는 스마트팜의 현황에 관한 업데이트를 받고 있어요. 각 온실에서 실시간 데이터를 보여주는 컴퓨터 화면을 꼼꼼히 확인하고 있었죠. 온도는 완벽했고 물 사용량은 적당하며 식물들은 빠르게 자라고 있어요. 이러한 결과들을 볼 때마다 저는 기쁨에 가슴이 벅차오르며 저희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음을 확신하게 되었답니다. 머지않아 우리 땅에서 충분한 식량이 자라고 식량 수입에 의존하지 않게 될 것임을 믿고 있었어요. 어느 저녁, 저는 주요 스마트팜 외부에 앉아 석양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하늘은 주황빛과 분홍빛으로 아름답게 물들었고 뜨거운 하루를 뒤로 한 시원한 바람이 상쾌하게 느껴졌어요. 지금까지 우리를 이 자리로 이끈 여정을 곱씹으며 한국에서의 긴 날들, 수많은 질문들, 점차 의심이 희망으로 바뀌어갔던 과정, 그리고 마침내 누리게 된 성공을 생각하게 되었죠. 저는 조용히 스스로에게 우리는 해냈습니다. 함께 불가능을 현실로 바꾸었었죠. 라고 속삭이고 있었어요. 또한 두 나라 사이에 깊게 자라난 우정에 감사한 마음을 느끼고 있었어요. 한국의 도움 덕분에 우리나라는 큰 도약을 했습니다. 지금은 스마트팜을 사막의 다른 지역으로 확대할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정부도 큰 지원을 해주시며 이 혁신적인 농업 방식을 배우도록 지역 사람들을 교육하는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시작했답니다.
심지어 학교에서도 스마트팜에 관한 교육을 진행하여 언젠가는 아이들조차 이 변화의 일부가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었죠. 앞을 내다보며 저는 사막이 장애물이 아니라 기회의 터전이 되는 세상을 상상하고 있었어요. 넓은 초록빛 들판이 모래 위에 펼쳐지고 사람들이 함께 모여 신선한 식량을 재배하며 땅을 가꾸는 모습을 그리며 우리나라가 스마트팜 분야의 선두주자로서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모습을 꿈꾸고 있어요. 이 비전은 제게 큰 설렘과 결심을 심어주고 있어요. 이 밝은 미래 속에서 모든 사람이 각자의 역할을 맡고 있어요. 농부, 엔지니어, 선생님, 심지어 학생들까지도 우리 땅에 생명을 불어넣는데 함께하고 있었죠. 저희의 성공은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와 나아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겠다는 약속이었어요. 하루를 마무리하며 저는 저희의 노력으로 변화될 많은 삶들을 생각하며 미소 짓고 있어요. 앞으로 더 많은 도전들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저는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한국 친구들의 도움과 우리 국민들의 응원 덕분에 우리는 계속해서 꿈을 현실로 만들어 나갈 것임을 믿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역사에서 새로운 시작일 뿐이었고 앞으로 펼쳐질 미래가 정말 기대됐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웃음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밝은 마음이 건강과 행복을 불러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터치글로벌을 더 재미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좋아요는 터치, 구독은 글로벌하게. 놓치기 아까운 이야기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터치글로벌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